북한은 이번 핵실험에서 수소탄을 아이씨비엠에 장착하는 데 성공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수소탄을 통해 북한의 핵 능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북한이 공개한 수소탄 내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북한이 공개한 수소탄 탄두의 모습입니다. 주말 내내 많은 관심을 끌었던 모양인데 장구처럼 생겼다 또는 땅콩처럼 생겼다 여러 가지 말이 많았습니다. 한 언론사에서는 이 수소폭탄 탄두를 두고 기존에 김정은이 개발해서 공개했던 핵분열탄과는 전혀 다른 모습의 새로운 핵탄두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 뉴스탑텐 팀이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땅콩 모양의 수소폭탄 탄두 안에는 기존에 개발했던 이 핵분열탄이 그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근거로 이 뒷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전기장치, 전선이 연결된 정치, 전기장치가 보이죠? 그 부분이 바로 이 핵분열탄의 이 부분입니다. 핵분열탄에 전기 충격을 줘서 폭발시키는 그 장치가 이 땅콩 모양의 뒷부분, 큰 둥그런 부분입니다. 이 핵분열탄의 폭발력을 이 토대로 해서 앞부분, 이 앞부분의 수소 융합탄이 다시 이 차 폭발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다. 자, 내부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 전문가가 설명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뒷부분, 이 동그란 큰 부분, 주황색으로 된 부분이 바로 보시는 핵분열탄 부분입니다. 앞부분 핵융합을 일으키기 위해서 일 차 폭발을 일으키는 부분이고요. 어떤 원리에 의해서 작동을 하는지 김정곤 교수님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에, 일단 그 핵폭탄이 폭발을 했을 때 엄청난 압력이 생기거든요.
네.
그 압력을 이길 만한 그 이 바깥에 이 용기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그 거기서 고강도의 엑스선하고 중성자가 나오는데 중성자하고 엑스선이 바깥으로 저 분출 안 되게 그걸 막는 그 물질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 이 안쪽에, 안쪽에 그 중요한 물질이 들어있는데 이제 거기 그림은 없지만은 그 하여간 이 저 중성자가 밖으로 안 나가고 안에서 이 바로 저기 저 있는 그 중수소와 삼중수소를 때릴 수 있게 하는 그런 물질도 필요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일단 그 핵분열탄이 터지게 되면 거기에서 나온, 어, 중성자가, 중성자가 저, 저 정 가운데 있는 저 초록색의 정 가운데 있는 중수소, 어, 중수소와 리튬 식스를 때리게 되면 거기서 핵융합이 일어납니다.
네. 네.
핵융합이 일어나면서 거기서 엄청나게 또 더 많은 중성자가 나와서 바로 가에 있는 그 복숭아의 바깥 부분, 우리가 먹는 과육 부분에 있는, 어, 저, 거기에 있는 그 플루토늄이나 고농축을 되게 안 쓰고요.
네. 중수소.
저건 아까워서 잘 안 쓰고 거기다가 뭘 쓰냐면은, 어, 우라늄 이백삼십팔이나 아니면 천연 우라늄을 씁니다.
네. 네. 아하.
그리고 저건 저 조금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좋은 걸 쓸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네.
왜냐하면 중성자가 때려주면은 굉장히 안정적인 우라늄 이백삼십팔 도, 어, 핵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에이치유를 쓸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북한이 공개한 소형화된 수소폭탄 탄두의 내부 저희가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일단 화면에서도 보셨지만 크기가 그리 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소형화된 수소탄 탄두를 개발했다는 것, 우리에게 또는 세계적으로 다른 나라들에게 엄청난 위협이 될 수밖에 없는 거겠죠.
그렇죠. 큰 위협이 되죠. 저는 이게 북한의 그 핵 개발사를 쭉 보면서요.
네.
중국의 핵 개발사하고 비교를 좀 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핵무기를 어떻게 개발했는가 하면요. 육십사 년도에 처음 핵실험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미국과 소련이 선제 타격을 하겠다는 검토를 굉장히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여주는가 하면은 아이알비엠, 중거리 탄도미사일에다가 진짜로 핵탄두를 실어갖고 자국 내 영토로 진짜 미사일을 발사하는, 실험이지만 실전처럼 하는 걸 하는데 지금 북한이 그와 비슷한 모습으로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아하.
그래서 핵 질주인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대책은 좀 더 현실적이어야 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네. 자, 그런데 이 핵탄두 수소폭탄이라고 북한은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또 일부에서는요, 우리나라 일부에서는 이게 지금 증폭 핵분열탄이다, 수소폭탄으로 가는 중간 단계의 폭탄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네, 그 수소폭탄이 되려고 그러면 적어도 이백 케이티, 뭐 통상 보면 한 사백 케이티 이상의 폭발력이 나와야 그게 수소폭탄이라 얘기하는데, 요번에 우리 기상청에서 발표한 오 점 칠, 어, 진도 가지고는, 어, 대개 한 오십 케이티밖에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을 하는데, 저기 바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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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첫 번째, 오 차 핵실험 했을 때 진도 오가 나와서 십 케이티라고 했습니다.
네. 네.
저거를 백 퍼센트 다 인정한다 하더라도, 물론 저거보다 한 두 배 정도 폭발력이 나온 거로 생각되지만 저걸 백 퍼센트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오 점 영하고 오 점 칠하고는 열 배 정도 차이가 납니다.
네. 네.
힘이. 그러면 적어도 열 배라면 최소한 백 케이티는 돼야 된다고 해야 되는데 자꾸 깎아서 얘기하니까 저게 증폭 핵분열탄 같이 보이는데 실제로 최소한 백 케이티는 되고, 만약에 오 차 핵실험이 이십 케이티였다면 이번에는 이백 케이티가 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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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 다음에 또 미국이나 중국이 정확히 육 점 삼의 지진이 났다고 얘기를 하고, 또 러시아는 육 점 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육 점 일이라 얘기하고 있고, 만약에 육 점 삼이라면은 곱하기를 계속하다 보면 일 메가톤까지 나옵니다.
네. 아하.
다만 저는 일 메가톤은 안 될 거라 생각하는,
일 메가톤이면 천 킬로톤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거는 안 될 거라 보는 것이 왜 그러냐면 어저께 아침에 노동신문에 뭐라 그랬냐면 김정은이가 그 핵무기 연구소를 방문했을 때 자기네가 어, 수소폭탄을 만들었는데 수십 케이티에서 수백 케이티 정도 폭발력을 낸다고 했으니 메가톤은 아닐 것이다 라는 바로 근거가 바로 거기 있기 때문에 메가톤은 안 돼도 지금 현재 우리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큰 폭발력을 가질 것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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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러면 저게 그냥 증폭 핵분열이라기보다는 저건 분명히 수소폭탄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그냥 핵폭탄과 수소폭탄의 차이가 도대체 어느 정도인가? 전문가들은요, 이렇게 쉽게 표현합니다. 핵폭탄, 그냥 핵폭탄이 권총에 비유한다면 수소폭탄은 대포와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먼저 개발해서 김정은이 공개했던 이 핵분열탄이 권총이라면 이 핵분열탄과 함께 폭발하게 되는 수소탄은 대포와도 같은 것이죠. 자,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이정훈 의원님 설명을 해주시죠. 그러니까 그냥 원자폭탄과 수소폭탄 어느 정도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원폭은 실전에서 사용된 적이 있죠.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떨어졌는데 그때 한, 그때 일본은 대부분이 지금도 그렇지만 목조 주택입니다.
네.
그래서 뭐 오만이 죽었니 십만이 죽었니 그러는데 아직 메가톤급의 수소폭탄은 사용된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그것이 다탄두로 날아가게 되면 얼마나 큰 피해를 줄지 몰라서 전 지구적인 멸망이 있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죠.
네.
따라서 그 힘은 엄청난 차이가 있는데요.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폭탄이 터지면은 가장 큰 압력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가장 방어막이 없는 허공으로 날아가거든요.
네.
사람들은 주로 땅 위에 살죠.
네.
그래서 메가톤이 터지더라도 상당수, 거의 구십 퍼센트의 힘은 허공으로 뻗치기 때문에 상상하시는 것만큼 엄청난 피해는 안 온다는 걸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하.
지금 현대 도시국가, 도시사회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건물에 살고 건물 자체가 굉장히 차폐가 되고 또 지하철도 있고 해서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것만큼 상상도 못할 피해는 그렇게 나지는 않을 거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북한이 공개한 규모의 수소폭탄 핵탄두가 서울시청 앞 상공에서 터진다면 순식간에 삼십육만 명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라는 무시무시한 시나리오가 공개가 됐습니다. 어느 정도 위력이라고 하면 됩니까? 지금 지도를 보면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이 Stevens Institute Technology에서 이 핵폭탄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인 이 NUKEMAP을 돌려봤는데요.
네. 네.
시청 상공 백 미터에서 터진 것을 가정을 했을 때 이 반경 오백구십 미터는 말 그대로 이렇게 증발된다고 합니다.
아.
파괴되는 게 아니라 아예 이제 산화돼서 없어지는 것이고요.
네.
반경 일 점 일육 킬로미터까지도 이 절대 이렇게 생존할 수 없는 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가장 큰 피해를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조금 떨어져 있는 이 청와대와 아현역까지 가는 이 점 사삼 킬로미터까지는 이 다수의 사망자와 부상자가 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고요.
네.
이 심지어 이 서울시청에서 사 점 육칠 킬로미터 이 직경입니다.
네.
떨어져 있는 홍대 입구와 이 평창동까지도 이 삼 도 정도의 화상을 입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방금 이정훈 의원께서 설명해 주셨다시피 폭탄이 만약에 지상에 떨어지게 되면 대부분의 힘이 이제 이 허공으로 퍼지게 되는데 이 시뮬레이션은 상공에서 터지는 것을 가정했기 때문에 이 상공 백 미터에서 터져서 밑으로 이 그 폭발력이 미치기 때문에 피해가 훨씬 더 커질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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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점을 좀 염두에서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천구백육십 년대 구소련에서 오십 메가톤짜리 핵실험을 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참 무모하죠. 요즘 했었으면 아마도 엄청난 비난을 받았을 텐데, 물론 자기 땅에 그 북극에 있는 조그마한 그 섬에다가 어, 폭발 실험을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공군 수송기에다 싣고 가서 크게 굉장히 크거든요. 한 오 톤 이상 되는 큰 거를 낙하산에 매달아서 한 십 킬로미터 상공에 떨어뜨린 다음에 잘못하면 비행기가 폭발하니까 비행기가 전속력을 다해서 도망칩니다.
네. 네.
낙하산에서 떨어져서 이 킬로미터 상공에서 폭발을 시키는데 오십 메가톤짜리인데 이게, 어, 반경 백 킬로미터 내는 삼 도 화상입니다.
네. 네. 아하.
그러니까 반경 백 킬로미터 내에 있는 모든 생명체는 그냥 다 그냥 화상으로 죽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반경 천 킬로미터 내에는 모든 유리창도 다 깨졌습니다.
그렇군요. 아이쿠.
그래서, 어, 북극에서 폭발을 했는데 핀란드에 있는 가정집에 북극 방향으로 유리창은 전부 다 깨졌습니다.
네. 아하.
그러니까 어, 어마어마한 그 폭발력을 가진 것이고, 그 다음에, 어, 현재 그 우리가 전문가들이 북한의 수소폭탄의 폭발력이 뭐 오십이냐 백이냐 얘기하는데, 제가 항상 핵폭탄에서 얘기하듯이 핵폭탄은 크게 만들기 어렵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오십 메가톤, 백 메가톤 얼마든지 만들 수 있어요. 쉬워요.
네.
그 우라늄 이백삼십팔 번 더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네.
그런데 문제, 문제는 작게 만드는 게 문제인데, 요번에 김정은이가 들고 나온 것이 아이씨비엠에 칠을 쓸 만큼 조그맣게 만들어 들고 나왔다 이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그거를 폭발시킨 것 같다.
네. 네.
문제가 거기 있는 것입니다. 작게 만들었다는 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